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둘째 날 또 우리 함께 예배합니다. 찬양의 은혜를 주시고 주님 만나주세요. 말씀에 큰 은혜 주시고 아 성령의 감동 감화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셔야지 믿는 것도 사랑하는 것도 순종하는 것도 충성하는 것도 헌신도 순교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스타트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 시간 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칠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찬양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백이십칠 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주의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하리요. 내가 주의 배우거든 나를 전쟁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하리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방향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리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에 몸도 드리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찬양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하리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방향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하리라. 강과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를 주의 같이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하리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아멘. 좁은 길을 걸으며 마냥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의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마냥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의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마냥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주님 말씀의 은혜와 능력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아멘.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유, 우리 연이. 언제 들어왔어? 태연 들어왔어요? 오늘 토요일 아닌데? 어떻게 올라왔어요? 딱? 아니, 딱속이래. 뭐야?
나갔어.
나갔어? <laughs> 어?
아니, 아, 들었어.
들었어?
원래?
아유, 아유.
뭐?
태영씨! 반가워요. 엄청 반가워요.
아, 들었다.
엄청 반갑습니다.
우산이 어디 갔지?
형제 이제 부대에서 휴가 나가라 그러면 일본으로 오세요. 우리 아, 진짜 삼 년을 못 봤습니다. 삼 년. <laughs> 반갑습니다. 자, 빌립보서 이 장, 빌립보서 이 장 어, 십이 절에서 십팔 절 보겠습니다. 다 찾았어요? 은총 찾았니? 엄마 찾았어요? 자, 교현이랑 같이 보고 도현이 엄마랑 같이 보고 보겠습니다. 시, 시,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가 나를 관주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아멘. 쉬운 성경, 현대인의 성경으로 볼게요. 자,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구예요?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제가 고로신학교 때 터키하고 그리스 성지탐사 갔는데 초대교회 때 형님 예수 믿으면 막 불태워 죽이고 팔다리 묶어서 막 짐승 채찍을 때려가지고 팔다리를 막 찢어 죽이고 이 엉덩이에서부터 머리끝까지 창으로 막 이 창자를 뚫어가지고 머리까지 뚫어 죽이고 말로 할 수 없는 엄청난 핍박이 있었어요. 그래서 사탄의 아주 그냥 이 군대가 교회를 박멸하고 유대교밖에 없었는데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부활한 지 얼마 안 돼서 할렐루야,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에이디 칠십 년 티투스 로마 장군이 다 야 로마 성전 중간중간에는 성전에는 금덩이가 있어. 그래가지고 성전을 막 다 뒤집어 엎어서 성전을 다 무너뜨려 버려요. 다 헤집었어요. 금덩이 찾으려고. 그래서 마지막까지 에이디 칠십 년 마사다 항전인데 거기에 이제 마-, 그 이렇게 큰 흙산인데 거기에 다 모여 있었어요. 디아스포라 다 도망가고 마지막으로 싸우는 유대인의 군대가 마사다 항전인데 거기 로마 군인들이 흙을 쌓아가지고 올라가가지고 올라가 보니까 세상에 자기들끼리 인육을 막 뜯어먹고 버티다 버티다 못해 아무튼 다 도망가고 에이디 칠십 년 완전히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그 이후에 십이사도가 이제 그 예루살렘 핍박했고, 십이사도와 그 다음에 백이십 명의 성도와 오백의 형제와 초대교회 때가 이런 핍박을 당하면서 전 세계로 디아스포라고 해요. 흩어진 유대인들. 유대인이면서 예수 믿는 사람을 뭐래, 기독교인들이죠. 막 흩어지게 됐단 말이에요. 근데 그 흩어질 때 하나님이 유대인들 말고 유태인들 말고 이방인들에게 선교를 하려고 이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려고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였던 사도 바울, 이, 이, 이 지금 이 저자예요. 성경 저자가 사도 바울인데 예수 믿는 사람을 체포하고 잡아 죽였던 사람이죠. 교회의 원수, 하나님의 원수죠. 근데 이 사람이 다메섹에 있는 예수 믿는 사람 공문 받아가지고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해보다 더 밝은 빛 가운데 팍 나타나가지고 사울아 사울아 왜 나를 핍박하냐. 그러니까 이 사울이 옛날 이름이 사울이 큰 자, 예수 믿고 작은 자 바울 바꿨는데 다시 누굽니까? 그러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예수 믿는 사람 핍박했는데 예수 믿는 사람 속에는 예수님이 살고 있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것이 예수님께 직접 핍박하는 거예요. 왜 나를 핍박하느냐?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와 구원자다. 그리고 삼 일 동안 이제 금식을 하고 아내 아나니아 목사님 선교사님이 계시는데 거기 가가지고 삼 일 금식하고 이제 아나니아 선지자가 안수하니까 눈이 밝아졌어요. 눈에 비늘가 벗겨지고 그 다음부터 일어나서 그냥 사도 바울이 죽으면 죽으리라 막 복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십자가에 죽고 부활을 하나님 메시아라 그러니까 막 자기 유대 동족 유대인들이 내가 사십 명이 막 팀을 꾸려서 사도 바울을 죽이기 전까지 그냥 먹고 마시지 않겠다. 막 이럴 정도로 엄청난 핍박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그 핍박 가운데서도 할렐루야, 많은 제가 갔던 터키와 거기 가보니까 갑바도기에 막 땅굴에 어마어마한 개미집가처럼 집도 있고 학교도 있고 교회도 있고 닭장도 있고 막 시체 무덤도 있고 막 어마어마한 삼백 년 동안 갑, 그 카타콤 있잖아. 지하 도시. 도시를 만들어서 지상에서는 막 죽이니까 들어갔고 또 가보니까 막 돌로 막 이렇게 파스, 돌을 막 깨가지고 돌 속에 들어, 바위 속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당. 그러니까 내가 그걸 지금도 생각하면은 싸이월드 말 다 오픈해. 거기 다 있어. 내가 여행 갔던 사진 싸이월드 다 있다고. 사면 다 살려, 살려봐. 그러니까 그만큼 핍박을 받으면서 사도 바울이 은혜를 내가 나의 나된 것은 은혜다. 내가 예수님을 잡아 죽였던 살인마인데, 살인마인데 예수님은 나 이 큰 죄를 만나셔서 내가 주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로마에 끌려가서 그냥 목이 잘려 순교하거든요. 순교하기 순간까지 어마어마하게 핍박을 받으면서 많은 로마 교회, 빌립보 교회거든요. 여기 다 사도 바울이 쓴 이 책이 많아요. 근데 오늘 본문도 바로 로마 감옥에 갇힌 거예요. 갇혔는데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기도해주고 헌금 모아서 후원해주고 이게 사랑으로 권면한단 말이에요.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한 사랑이 되게 큽니다. 그래서 어, 십이 절 볼게요. 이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랑은 아가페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너도 받고 나도 받고 우리 똑같이 받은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은 내가 그곳에 있을 때뿐만 아니라, 빌립보 교회 갔었나 봐요. 그곳에 있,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내가 없는 지금에도, 지금 난 로마 감옥에 갇혀있지만 지금에도 더욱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소테리아 구원을 계속 이루어 가십시오. 무슨 말입니까? 예수 믿으면, 한번 믿으면 구원받으면 구원이 영원해요. 근데 구원받은 그 구원의 단계가 있는데, 이렇게 어린 아이가 있고 자녀가 있고 청년이 있고 아비가 있고 예수님의 완벽한 그 인성, 영성, 예수님의 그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 우리가 구원. 그러니까 예수님을, 응? 예수님을 하나님의 자녀들은 막 영적으로 막 태어난 갓난아이지만 자라는 단계가 있단 말이야. 근데 사도 바울이 이 구원을 누구냐? 예언이 하지마. 잘 들어봐, 예언아. 어, 더욱더 두렵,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계속 이루어 가십시오. 무슨 말입니까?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 장 십팔, 이십 절 말씀에 나는 십자가에 죽을 권세, 부활할 권세가 있는데 이 계명은 엔톨레, 이 지시와 규례 명령. 아버지께 예수님이 십자가 부활의 말씀 받았는데 자신을 부인하고 그 말씀 받고 순종한 것이 예수님의 믿음이요. 예수님을 닮는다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죽는 거 싫었어요. 이거 십자가 치워달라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정도로 그렇게 기도하셨던 분이에요. 봐봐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닮은, 닮은 목표로 삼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예수님의 은혜, 예은아,
내일 엄마 갖고 그래 줄래. 예, 잠깐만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애를 통해 보여주신, 생애를 통해 보여주신 믿음의 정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십자가 앞에서 죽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성령이, 하나님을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에 감당할 죽음도 감당할 수 없어요. 얼마 전에 북한에서 예수 믿는 사람들 땅구석에 살았는데 이제 고속도로를 놓으라고 했어요. 북한 정권이. 근데 길을 닦는데 구멍이 뻥 뚫린 거지. 들여다보니까 거기서 이 기독교인들이 숨어 살고 있는 거지. 그리고 단두대에 갖다 놓고 이제 죽이려고 하는데 아빠, 엄마, 아들 다 쫙 세워놓고 예수 부인하면 살려주죠. 근데 딸이 그걸 보고 이제 단두대에 뭐 걸어 죽이려고 그러는데 막 딸이 막 두려워가지고 막 이제 막 이제 죽는다고 막 그러고 막 난리를 치니까 야! 엄마가 하는 거야. 야! 조금 있으면 주님, 예수님 만나러 가는데 뭘 호들갑이야? 가있어! 어, 이거 엄마의 믿음이에요. 단두대가 아빠, 아빠 이거 뭐 거는 거 있잖아요. 아빠 거, 엄마 거, 아들 거, 딸 거 쭉 세워놨는데 하늘 올려놨어. 천국, 하나님을 믿는다고, 예수를 믿는다고 사형 집행을 하는 거예요. 공개처형, 인민재판하고 공개재판하는 거예요. 근데 그 딸이 이제 어리니까 무서우니까 막 죽는다고 엄마 막 소리니까 야! 조용히 해. 좀 있으면 예수님 만나러 가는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 가만있어.
그러니까 그 말 듣고 딸이 그 말 듣고 잠적하더라. 할렐루야. 그리고 다 순교했어요. 성경에 예수 믿는 것은 한, 주권이 하나님께 있고 믿는 것도 회개도 구원도 구원을 이루어가는 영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은혜로 능력으로 되는 거지 우리 힘으로 되는 것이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요. 예수님이 너희는 마음에 타랐어. 마음에 타들어갈 것처럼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니 또 나 예수를 믿으라. 믿는다는 것은 동사인데 피스토스, 따라가 확신하다.
확실하다.
설득해라. 무슨 말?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부활의 증거를 가지고 확신하는 거고, 확신이 넘칠수록 은혜를 받고 확신이 넘칠수록 다른 사람에게 예수 믿으세요 라고 설득하는 것이 전도예요. 그래서 믿음 있는 사람들은 말씀을 근거로 확신하고 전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이요. 그래서 기독교 이천 년 역사 가운데 응? 이 차 세계대전에서 전쟁으로 죽은 사람보다 통계학적으로 예수님 믿고 순교한 숫자가 더 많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은 죽음을 초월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어머니나 우리 아버지나 우리 사모나 우리나 우리는 이 세상을 초월한 사람들이에요. 물질이나 건강이나 뭐 이 모든 거 다 초월한 사람. 초월했다는 건 뭐냐면 이 세상 걸 다 똥으로 여긴다고요. 배설물로 사도 바울처럼. 그리고 우리는 오직 우리가 왜 이렇게 육십억짜리 이렇게 빚을 져가면서 이 노동을 하면서 목표는 딱 한 가지예요. 하나님이 전 세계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전 세계 사람들에게 복음을 케리그마 전파하라. 전도하고 설교해라. 할렐루야. 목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하나님이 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린 진짜 예수 믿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하려고 준비하는 거예요. 이렇게 열 몇 평이지? 열한 평짜리나 개척할 때? 몇 평이에요? 열여덟 평이죠? 열여덟 평 지하 개척할 때서부터 그 전부터. 근데 그 꿈이 지금 이루어져 가고 있어요. 올해 안에 자립이 되고 내년에 나갈 수 있으면은 우선 돌아볼 거예요. 팔십억 인구 중에 사천삼백 미 전도족, 공산권, 모슬렘, 커피 생산국 딱 남아요. 크게. 할렐루야. 그래서 커피 생산국부터. 그래서 내가 선교사님에서 기도하고 막 백만 원씩 후원하는 거예요. 선교하는 거예요. 아주 그냥 현장에서는 내가 이번에 후원한 그 친구는 진짜 코로나가 인도에서 막 엄청나게 터져서 막 다 죽어, 다 뭐 병도 뭐 가스통도 없어 다 죽어 나가는 그때인데, 이 사모님하고 애들하고 막 사모님 우울증 걸리고 막 너무 힘드니까 완전히 막 쓰러지 거의 죽을 지경이에요. 그런데 잠깐 나와서 치료받고 다 와, 막 머리가 어제 완치도 안 되는데 후유증이 막 가득한데 그런데도 가는 거예요. 내가 그걸 보고 야, 넌 됐다. 넌 진짜 넌 예수님 앞에서 합격이다. 내가 내가 그랬어요. 내가 돈 벌어가지고 어? 내가 다 후원할게.
걔가 미전도 신학교 사역도 하고 원주민 사역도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거를 걔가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엄청 부흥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나보고 맨날 오래 잠깐만 자립을 해야 가지. 그래서 올해 자립이 되면은 가려고 그런 거예요. 근데 커피는 천오백 고지, 에티오피아가 커피 생산국인데 천오백 고지가 도시예요. 기본이. 이천 고지에서 커피가. 그래서 헬기가 없으면 못 올라와요. 군데군데 헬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기대했잖아요. 여기 지금 듣고 형, 여기 저 형님 여기 지금 들어와 있는 여기 육군 소령 이, 이, 이 친구가 <laughs> 태영이가 헬기 조종하는 친구예요. 헬기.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내가 헬기 사줄게. <laughs> 그래서 내가 삼백억짜리 헬기 사줄게. 팔 인승. 할렐루야. 거짓말이 아니에요. 진짜. 우리는 하면 진짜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하면 나 아침에 눈을 떠서 봄이 너무 좋아. 근데 이 마른 가지에 싹을 나고 온 세상을 이 생명이 싹을 나게 생명을 이렇게 막 주시는 하나님 막 그 하나님의 생명이 그 능력이 막 내 가슴을 막 꽉 채우는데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 몰라요. 너무너무 좋아서 내가 이 산 맨날 찍어 그냥 산, 산만 찍어. 하늘하고 산하고 하늘하고. 할렐루야. 정말 우리 하나님은 크신 분이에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그게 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꿈을 주시고 그 꿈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응답을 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너무 좋아요. 믿음으로 살면 너무 신나는 일이에요. 우리 은총이나 은혜 예언이나 은총이 신나 안 신나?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신나요. 기쁜 거예요. 보세요. 십이 절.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은 내가 그곳에 있을 때뿐만 아니라 내가 없는 지금에도 더욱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여러분의 구원을 계속 이루어가십시오. 예수님을 닮아가십시오. 하나님은 자기의 선한 목적, 아가파오, 선한, 하나님은 모든, 하나님은 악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예수님이 선하신 하나님은 자기의 선한 목적에 따라 여러분이 자발적으로 행동하도록 여러분 안에서 일하시는, 자발적으로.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십자가 부활의 사랑을 보여주시고 그걸 통해서 자발적으로 우리가 반응을 하기를 원하세요. 무슨 일이든지 불평이나 다툼으로 하지 마십시오. 무슨 일이든지. 내가 우리 어머니 전사도 항상 하는 얘기야. 여기 말씀이에요. 어머니. 뭐 쓰레기를 적든 묵든 팔든 무슨 일을 하든지 불평이나 다툼으로 하지 마십시오. 일절 우리는 말이 없어. 우리는 말이 없는 사람들이야. 왜? 우리의 모든 마음과 생각의 행위가 하나님의 생명체에 기록되고 선악간 예수 안에서 행한 것이 다 상급과 면류관으로 주시기 때문에 일절 불평과 할렐루야 다툼으로 하지 마십시오. 우리 일절 말이 없어. 아멘? 제가 다 성경의 근거를 가지고 한마디씩 어머님께 권면을 하는 겁니다. 십오 절. 그러면 삐뚤어지고 잘못된 세대 가운데서 여러분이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깨끗하고 순수하게 살 수 있는 것이며 하늘의 별처럼 빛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되면 생명의 말씀을 밝히게 되어 내가 노력하고 수고한 일이 헛되지 않고 전도하고 선교한 일이 헛되지 않고 그리스도 왕 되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파루시아 세상에 다시 오실 때 헤메라 그 시간에 잘 보세요. 십육 절 예수님이 이 때란 헤메라라는 헬라말은 시간인데 정확하게 우리가 하루 이십사 시간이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이죠. 그 시간과 연대를 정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써있어요. 근데 정확히 예수님 오실 날 헤메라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되 그 예수님 오시는 날을 바라보고 고대하고 사는 거예요. 왜? 그때 주님 오시면 다 올라가기 때문에. 예수님처럼 부활해가지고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는 뭐 슈퍼맨 영화 이야기가 아니에요. 할렐루야. 왕 되신 예수님께 다시 헤메라 오실 그 시간에 나에게 자랑할 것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제물과 믿음의 제물이 뭐예요? 헌금이죠. 십일조하고 건축헌금하고. 우리 태형제가 지금 여기 땅속에서 지하 벙커에서 근무하는데, 응? 핸드폰을 뺏긴대요. 그래서 주말, 주말에 주말 복음해요. 나와서 하는데 내가 너무 신기한 거야. 주중에서 왔으면 봤으면 했는데 이렇게 오늘 토요일도 아닌데 들어와서 너무 기쁘고. 아무튼 그래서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 생명의 피를 제사 술처럼 따라 붓는다고 해도 나는 기뻐하고, 이거 보세요. 제가 미리 언급했죠? 이 사도 바울이 죽음을 초월한 사람이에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이제도 언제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오직 내 안에서 예수님만이 가장 존귀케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살든지 죽든지. 또 어제 고민하잖아요. 내가 지금 순, 결단적으로 순교할 수도 있고 살 수 있는데 예수를 믿고, 어? 빌립보 교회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말씀으로 권면하고 목자로서 그냥 말씀을 먹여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신앙의 성장을 위해서 내가 지금 죽어서 예수님 빨리 만나는 것을 난 너무너무 사모하고 그렇게 하고 싶지만 내가 빌립보 교회 어린 성도들 여러분 말씀으로 먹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 순교하지 않고 지금 이대로 있는 것이 로마 감옥에 갇혀있고 또 자유가 있다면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가, 가는 것이 유익하다고. 뭐 이렇게. 그러니까 말이 이 세상 말이 아니라니까요. 마음이, 말이, 인생이 이 세상에 속한 말도 아니고 이 세상에 속한 마음도 아니고 생애도 지금을 다니고 있지만 로마에 가는 것 같이 있지만 기쁨이 있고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처럼 말을 하고 있어요. 왜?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내 생명의 피를 제사 술처럼 따라 붓는다고 해도 보세요. 어? 순교죠. 순교한다 해도 나는 기뻐하고 여러분 모두와 함께 기뻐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십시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 너희 예수께서 나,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족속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바프티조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 성경을 디다케 가르치고 지키게 처녀가 자기 정절을 지키듯이 파수꾼 군사가 자기 부대원들을 철저히 생명걸고 지키듯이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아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바로 세계 선교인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할 일입니다. 이 선한 목적을 향하여서 우리가 충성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축복하시고 함께하시고 동행하시고 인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태영계 축복해 주시고 어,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로마 장교들에게 일만 명 복음 장교들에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우리 태형제에게 어, 전도의 은사를 주시고 어, 십자가 지으시고 부활한 예수님을 증거할 때 정말로 헬기를 조종, 조종하고 어, 또 스텔스기 같은 전투기를 조종할 수 있는 그런 어, 장교님들에게 복음을 증거해서 전역할 때에 우리 전 세계를 헬기를 타고 스텔스기, 어, 비행기를 타고 어, 여기기를 타고 성경을 싣고 복음을 싣고 전 세계 다니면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태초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